할렐루야. 오늘 함께 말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정리하지 않고 그냥 여러 가지로 주저리 주저리 좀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11장 들어왔는데 로마서 11장은 되게 너무 중요한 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운영하고 경영하시는지가 이 바울의 이 굉장히 탁월한 관점으로 해석되어 있는 친절한 그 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100년을 살아도 <laughs> 깨닫지 못할 그런 그 인사이트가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가 된 거죠. 하나님이 과연 세상을 어떻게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의 그 관점은 이제 뭐 행복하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영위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하나님이 관심이 있으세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는 것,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즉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바울이 비밀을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 모든 인간들을 구원하려 하시는가. 자, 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 신비가 있대요. 미스터리. 신비가 있는데 그 신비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 우둔하게 된 것, 미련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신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둔하게 된 게, 그러니까 생각을 못하게 되고 뭐 말을 못하게 되고 그런 게 아니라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하나님 말씀에 있어서 이 미련하게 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감추어진 것, 그러니까 누구나 알 수 있게 드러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비밀하게, 미스터리하게, 이 신비가 μυστήριον이에요. 헬라어로. 그 비밀하게 운행하고 계시는 구원의 일이 무엇인지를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을 미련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말씀에도 이 이스라엘이 원래 이 하나님 가운데 접붙임을 받은 참 감람나무였지만 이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참 감람나무였던 그들의 가지를, 이스라엘이라는 가지를 꺾으시고 돌 감람나무, 이방인들을 그 참 감람나무 뿌리에 접붙이셨죠. 그래서 결국 유대인의 넘어짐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한 거예요. 그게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된 건데, 근데 여러분 충만한 수가 몇 명이 들어와야 돼요? 뭐 1,000명? 10,000명? 1억 명? 뭐 10억 명? 60명? 60억 명? 그러니까 원어를 보면요, 충만한 수가 아니라요, 충만함이 플레로마예요. 플레로마. 기억하겠죠? 네, 플레로마는 수의 개념이 아니라 양의 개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가득 차서 넘치는 게 플레로마예요. 이게 뭐냐면 이방인의 명수가 많아질 때까지가 아니라, 혹은 이방인의 명수가 하나님이 정한 limit에 찰 때까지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에 이르기까지예요. 진리로 장성한 데 이르기까지예요. 그때까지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은 플레로마예요. 이방인의 열방에 충만한 자들이 생기는 것. 진리에 충만한 자들이 생기는 것. 사람의 계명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가르침으로, 영으로 충만한 자들이 생기는 것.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자들이 생기는 게 이방인의 충만함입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이 우둔하여지는 거예요. 그리하여 26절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갑자기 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온 이스라엘, 콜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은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구분이 됐고, 특별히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공에 의해서 열방으로 흩어져 버렸어요.
그 북이스라엘은 열방으로 흩어진 이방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북이스라엘 뭐에 있던 사람들을 이 남유다 사람들이 이 혼혈인이라고 해서 이방인 취급했죠. 그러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은 이방인을 의미하기도 해요. 온 열방의 이 이방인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 이방인들과 남유다 이것을 합쳐서 통일된 이스라엘을 온 이스라엘, 전체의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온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한 26절은 남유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된 이스라엘과 이 온 지구상의 모든 이방인들을 통틀어서 하는 말이 온 이스라엘이에요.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말고요. 믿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이 이스라엘, 혈통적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되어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는 것을 돌이키시겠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이사야 59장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59장 한번 읽어볼게요. 이사야 59장 29절에서 20절에서 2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하나님의 입에 둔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 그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에게 끊임없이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일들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은 누구라고요? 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믿는 이방인들, 그 연합된 모두가 그 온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복음으로 하면 28절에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자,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유대인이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 이방인과 원수가 되었죠. 사울도 이방인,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유대인들의 그 뿌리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인해서 사랑을 입은 거죠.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그러므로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부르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끝난 게 아니라는 얘기를 바울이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혈통적 이스라엘, 지금 유대인이 멸망, 하나님의 그 유대인의 구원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위험한 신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체 신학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 유대인들은 완전히 끝났다. 하나님의 구원에서 떨어져 나갔다. 그리고 교회가 그 유대인의 자리를 대신 차지했다. 그래서 더 이상 유대인이 필요 없다. 요런 이야기를 하는 게 대체 신학이거든요. 되게 위험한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포기한 적이 없으세요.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세요. 그리고 이방인의 충만함이 되어지면 플레로마된 이방인의 충만한 자들이 나올 때에, 마지막 때에 유대인들을 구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최근에 지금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이 수백 년, 1000년? 그러니까 디아스포라로 나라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나라가 생겼어요. 2차 세계대전 이후인가요? 그때 나라가 갑자기 공인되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 가나안 땅에 다시 생긴 거예요. 안녕, 잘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 물리적으로 다시 세우신 거죠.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다시 알리야, 그걸 알리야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알리야라는 말은 뭐냐면 올라가다라는 뜻이에요. 이 성경에서 알리야라는 히브리어가 어디에 많이 쓰였냐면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다, 그게 알리야예요. 그래서 알리야 운동이 일어나서 이 각지에 이 오랜 시간 동안 유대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막 히틀러들이 아니죠. <laughs> 히틀러가 유대인을 막 잡아 죽이고 막 유럽에서 유대인들을 잡아 죽이고 학살하고 그 모든 환란을 지나고 유대인들이 그럼에도 버티고 있었는데 이 알리야 운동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다시 이 가나안 땅 이스라엘로 모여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히브리어를 벳 예후다라는 사람이 다시 회복시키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공인된 나라로 세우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어마어마한 국방력과 재정 능력을 갖춘 나라가 되었어요. 대단하죠? 여러분, 불가능한 거예요. 나라가 없었다니까요. 그 오랜 시간 동안 민족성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심한 환란과 핍박에서도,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 보셨어요? 유대인들 엄청 죽이잖아요. 그런데 유대인이 유대인인 걸 포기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유대인의 그 정체성을 끝까지 유지하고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막 아들에서 아들로 아들에서 아들로 너는 유대인이다 할례를 받아라 이렇게 유대인의 정체성을 지키다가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회복이 된 거예요. 되게 여러분 기적 같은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 이걸 보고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 플레로마, 장성한 아들들을 이방에서 일으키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 아까 이사야 예언처럼 하나님의 영을 그 입에 가진 자들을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거예요. 왜요? 이스라엘로, 유대인들로 식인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더 잘 아는 거야. 이방인들이 막 진리를 더 깨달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식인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저는 이스라엘에 4번이나 갔다 왔습니다. 이걸 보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하시는가. 이스라엘, 지금 그 이스라엘 나라에 지금 2025년에 Messianic Jew라고 불러요. Messianic Jew가 뭐냐면 Messianic 유대인, 즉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Messianic 유대인들의 수가 급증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2000년 동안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그런데 이제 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그들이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예수님의 예언을 보는 거예요. 그들이 창세기를 보면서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인 것을 이제 눈을 열어 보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 때가 지금이에요. 하나님이 이방에 충만한 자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깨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엄청난 일이라는 것을 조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제 내가 이제 말씀 묵상 이거 못 올리기도 했는데요. 11절 보세요. 로마서 11장 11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넘어졌죠. 유대인이 넘어져서 이방인에게 구원이 이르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로 시기가 나게 하는 거예요.
근데 12절 잘 보세요. 유대인의 넘어짐이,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이방인의 복이 임했죠. 그런데 이제 마지막 때에 유대인이 충만해지면, 유대인이 하나님의 영으로 풍성해지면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일은요, 온 세계가 진리 가운데 거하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유대인 중에는요, 지금도 종교인들이 있어요. 아무 일도 안 하고요, 말씀만 봐요. 토라만 보고요. 그리고 랍비들의 가르침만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그 사람들을 종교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막 검은 모자 쓰고 다니고 검은 옷 입고 다니고 막 그 옆에 구렛나루 꼬불꼬불 해갖고 그런 사람들, 지금도 사울 같은, 바울이 사울이었죠. 이 사울 같은 이 율법과 하나님의 그 구약의 말씀에 능통한 사람들이 여전히 유대인 중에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열쇠를 깨닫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구약의 말씀이 열려요. 여러분, 단단한 음식이 이제 열리는 때예요. 진리의 수준이, 이 말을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잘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열리는 때예요. 그들을 통해서 바울과 같은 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유대인의 충만함이 일어날 때 있게 되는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는 시편에서도 그리고 이 이사야나 예레미야에 대해서도 선지서에서도 많이 예언을 하셨어요. 자, 시편 133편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러분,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은요, 그러니까 연합하여 동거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원수된 거예요. 아까 원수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 복음 때문에, 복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이 원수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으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 하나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 세 사람의 개념이 그때 이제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한 새 사람의 완전한 의미인데 나중에 이스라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편 133편 2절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게 뭐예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서 수염, 그리고 아론의 수염에 흐르고 아론의 옷깃까지 쭉 흘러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대제사장의 그림이에요. 여러분, 아론은 최초의 대제사장이죠. 아론을 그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위임할 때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그 그림이에요. 기름을 부었더니 그 기름이 플레로마 흘러서 수염 흐르고 옷깃까지 충만히 흘러내림. 이게 대제사장의 위임, 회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직 누구요? 저와 여러분과 유대인들이요. 그들이 제사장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시편 133편 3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헐몬이 어디냐면요, 헬몬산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수원지예요. 헬몬산은 만년설이 있어요. 그래서 이 365일 눈이 있는데 지금은 없어요. 제가 <laughs> 한 7년 전에 갔었는데 그때는 그 스키장이 있어요. 헬몬산에 스키장이 있는데 거길 갔었는데 그때는 눈이 없었어요. 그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laughs> 여하튼 헬몬의 그 눈이 녹아서 그게 그 이제 북부 이스라엘엔 물이 엄청 풍부해요. 그 헬몬산에서 나오는 물이 엄청 풍부해요. 그래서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이런 데죠. 거기에는 이제 막 숲이 우거져 있고 물이 풍부해요. 그래서 쭉 헬몬산부터 이제 물이 흘러서 갈릴리 호수까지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 한번 모였다가 그 갈릴리 호수에서 쭉 요단강을 따라서 사해까지 가는 거예요. 그 헬몬의 이슬이 내려야 온 이스라엘이 물을 마실 수 있어요. 그 헬몬의 눈이 녹아야 온 이스라엘의 물이 마실 수 있는 거예요. 생명수예요. 그래서 그 산들의 내림 같도다. 수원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수예요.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으니 곧 무슨 복이에요? 영생이로다.
영원한 생명, 구원의 완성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의 그림에 구원의 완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향해 가시는 거예요. 온 이방인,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일본, 무슨 나라 좋아합니까, 여러분? 중국, 북한, 러시아, 미국, 유럽 대륙에, 유럽에 있는 나라들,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 동남아에 있는 나라들, 그러니까 그 모든 열방에 예수를 믿는 자들의 플레로마, 그게 이루어질 때 유대인의 플레로마가 이루어지고 그 둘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한 몸으로 연합되어질 때 이 구원의 축복, 구원의 완성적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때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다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많이 갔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갈 때 한 300, 350만 원 정도 되는데 1,000만 원 드렸네요. 1,000만 원 넘게. 그때 대학생이었으니까 주의 은혜로 갔네요. <laughs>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큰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가서 거기서 지형을 직접 밟아보고 성경을 보면서 아, 여기가 여기고 예루살렘의 지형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돌아다니면서 보고 성경과 대조해서 보고, 야, 여러분 그 진짜 큰 축복이라서 여러분에게도 가능하면 그 축복이 흘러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 이 회복의 이 약속들이 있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죠. 그래서 33절 봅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clears throat> 만물은 주님에게서부터 나왔어요. 그리고 주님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주님 뜻대로 돌아갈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에요. 이 구원의 일들, 이 이방인의 충만함과 유대인의 충만함, 그래서 그리스도가 머리 되셔서 그 둘이 한 새 사람을 이루는 것, 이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바울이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모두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비밀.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 복음서를 읽잖아요. 많이 열려요. 엄청 열려요. 첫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뭔지 뭐 이런 것들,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에서 이런 의미들이 깨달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구하시고 지금은 마지막 때라서 진리가 열려지는 때예요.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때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때예요. 지금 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 지식과 지혜의 풍성함을 찾으세요. 그의 길을 찾으세요. 그의 모사가 되세요. 하나님의 뜻을 품은 자가 하나님의 모사가 되는 거예요. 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관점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장성한 분량은요, 내 신앙 그 수준이 아니에요. 내 신앙에 막 여념하고 막 내 신앙이 지금 목사님 흔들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목사님 제 감정과 기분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봐야죠. 아버지의 뜻을. 그런 자들로 제가 세워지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세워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늦게 녹음을 하게 돼서 뭐 좀 주저리 주저리 좀 잠에 취해서 이런저런 얘기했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했네요. 길게. 미안하네요. <laughs> 자, 오늘도 잘 자고 주님 안에서 평안한 밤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부터 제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옹이 선생님 두 마리예요. 야옹이 선생님 두 마리면 어떻게 될까요? 야옹이 하트. 구독과 좋아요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